일주일 전에 한 셀프 네일을 제거해보겠다. Peel off 베이스 젤 전용 리무버를 손톱 위쪽에 도포해준다. 그리고 우드 스틱을 이용해서 틈새를 벌려주고 리무버를 더 넣어준다. 리무버를 도포하고 조금 기다려준 후에 우드 스틱으로 떼어내준다. 반대 손도 이렇게 반복하면 네일 제거 완료! 젤 리무버로 깨끗하게 닦아준 다음 튀어나온 부분들을 파일로 정리해준다. 그리고 나만의 얼렁뚱땅 네일북에 정리해주면 끝!